유기성 목사입니다. 매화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만나게 될 날이 기다려집니다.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의 복음에 대하여 금요일 저녁, 토요일 오전, 토요일 저녁 매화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십자가 영광의 자리에 서보고 싶습니다. 삼월 이십육일 주일에는 주일 예배 때 온 교우들과 함께 만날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. 바라기는 우리 박우영 목사님 또 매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에 분명히 그 복음 위에 서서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. 여러분들을 만날 날을 기대하고 저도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